네, 안녕하세요. 자, 하락장이 좀 멈추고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좀 중요한 어, 좀 시기라고 좀 보여집니다. 지금 하락 이후에 반등, 그쵸? 반등이 또 약해요. 그래서 세력을 우리가 이길 순 없다. 하지만 너무 너무 세력한테 당해서 우리가 손실을 크게 입을 필요도 없다. 어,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하는 어, 신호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 이따가 제가 지금 월봉상의 차트를 열어놨어요. 열어놨는데 이 월봉상의 차트를 보면서 제가 좀 설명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꼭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지금 기사가 나온 것이 가장 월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에 가장 많이 하락을 했다. 이건 어떻게 보이십니까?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지금 월간 한 달 동안에 가장 많이 하락을 했다라는 기사들이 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락한 것을 봤을 때는 안 좋다라는 것은 일단 강한 물량, 강한 매도가 나왔다는 것, 그것은 한 가지는 좋지 않지만, 또 반면에 우리가 이 반등을 보여주는, 그리고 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매매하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큰 수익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무조건 상승한다, 지금 바닥이다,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딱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할 수는 없지만 흐름에 대해서 지금 월봉상의 흐름을 보면 우리가 조금 확인을 분명히 해야 될 게 있다 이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로 말씀을 좀 들어보면 조금 우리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공포에 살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을 때 과연 공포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느냐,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는 더 주의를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또 얘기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 지금 월봉 차트인데 상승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윗꼬리가 길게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에서 이제 세력의 의도를 좀 본다라고 하면 올려놓는 과정에서 빼는, 그쵸? 그러면 개인들이 자, 어디에서 매수를 좀 많이 할까요? 이건 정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개인들이 올라가는 어디? 네, 이 끝에요, 끝에. 자, 보시면 올라가는 자리 이렇게요. 어, 확인을 하기 좋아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빠질 때 사는 것이 아니라 올라가는, 자, 이 끝에서 매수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 올려놓고, 자, 이 끝에 따라가죠. 그럼 빼면 어떻게? 여기에서 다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올려놓고 여기서 삽니다. 그럼 세력들이 봤을 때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겠죠. 올려놓고 빼는 과정. 자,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세력은 한다. 개인들이 끝에 따라왔을 때 그 물량들, 개인들이 매수하는 물량들을 자기 물량을 떠넘긴다. 그래서 빼는 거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반면에 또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일부러, 일부러 빼면서 개인들이 어떻게, 자, 손절을 치게 하고 그 물량을 밑에서 받아서 다시 올리고 또 물량을 받아서 다시 올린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러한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여주다가 꼬리를 만들지 않는 월봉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꼬리를 달게 한다. 즉 손절 치니까 올리더라. 손절 치니까 올리더라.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분석은 세력이 나가는 확인 방법 정확하게 그걸 어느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러한 모습이 나왔을 때, 아, 세력이 나갔나? 세력이 큰 자금들을 매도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흐름을 좀 이해를 하자라는 뜻에서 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모습에서 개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를 하고 개인들이 또 가장 많이 물려있는 자리가 어딜까요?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런 모습에서 개인들이 좀 많이 당했다. 손절을 치니까 올라가고 손절을 치니까 올라간다. 그럼 이 위치에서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올라갈 때 익절을 안 합니다. 왜? 익절을 하니까 또 올리더라. 익절을 하니까 또 올리더라. 그죠? 그러면 계속 보유해요. 그럼 빠졌을 때, 이렇게 빠졌을 때 또 어떻게 생각하죠? 아, 빠지고 나니까 밑꼬리 달고 또 이렇게 올리겠다 라는 그러한 신호를 계속 준 거예요. 해석을 해본다라고 하면. 그리고 나서 개인들이 아, 이젠 당하지 않는다. 매도도 안 하고 오히려 매수를 강행할 수 있어요.
그 타이밍과 그 위치가 저는 지금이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개인 투자자, 투자자분들이 손실이 클 수밖에 없는 예, 그런 모양이다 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밑에서 매매를 하셨던 분들도 익절 이후에 따라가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다 손실을 보게 되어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밑꼬리가 생겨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아, 이건 반등이겠다 라고 해서 매수를 들어가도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똑같은 원리예요. 아, 밑꼬리를 다니까 끌어올리는구나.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또 이렇게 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밑꼬리를 만드니까 우리가 추격 매수하는데 결과적으로 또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또 밑꼬리를 자, 예를 들어서 또 끌어올립니다. 만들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이렇게 또 뺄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흐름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개인들이 세력한테 당하는 모습들이 대부분 이러한 모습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반대로 또 보면 어떤 모양일까요? 상승할 때 이런 모습이면 하락도 어떻게 똑같은 원리로 밑꼬리 만들다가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이렇게 또 올리겠죠. 그렇죠? 그러한 저점을 확인하는 자체 아주 중요하고 쉽진 않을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예상해 보면 상승하고 하락할 때 이런 모양을 만드는 것처럼 하락하는 것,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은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기다려주고 그냥 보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물량을 매도하긴 그렇고 부분 들고 계셔야 되는 것도 저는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이다. 그리고 이제 현금을 보유하신 상황에서 저점을 조금씩 모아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과 그 다음에 이러한 모습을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자, 좀 전에 말씀드린 밑꼬리를 만드는 과정들을 확인하셔야 되고 돌려주는 예, 그런 것을 꼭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 그러면 일봉에서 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자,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봉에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며칠 전에 꼭 지켜야 하는 자리라고 해서 자, 이 양봉의 중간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지지를 했습니다. 근데 이탈을 하니까 어떻게 힘이 없죠. 그리고 훅 빠지죠.
그럼 가장 중요한 또 다음 자리가 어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자, 이 양봉입니다. 이 양봉의 하단 부분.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주식 채널에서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는 예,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정확하게 지지가 됐어요. 그렇죠? 이거 얼마, 어, 어제인가요? 제가 영상에서도 마, 뭐, 말씀드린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위치에서 어떻게 네, 끌어올리고 있다. 네, 끌어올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 단기적으로 확인해야 될 게 뭐다? 그렇죠. 지금은 제가 가격을 자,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 음봉을 먹고 올라가야 돼요. 이 음봉 중간에서 삼분의 일 중간, 자, 이 위치에서요. 자, 여기 조금 이렇게 보면 사천오백에서 그러니까 사천오백, 사천오백오십. 그러니까 지금 표시는 사천오백십, 사천오백칠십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위치를 반드시 돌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그래서 월봉상에 밑꼬리 만드는 거를 당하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것을 일봉상에서 가격을 본다라고 하면 이 위치를 어떻게 돌파 이후에 안착을 해야 됩니다. 밀리면 안 돼요. 돌파 안착 상승을 봤을 때 월봉상의 밑꼬리를 만드는 과정 밑에, 그러니까 밑꼬리, 월봉상의 밑꼬리를 자, 예를 들어서요. 이렇게 만들다가 다시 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밑꼬리 중에 자, 이 위에서 잡는 것이 아니라 밑에 밑꼬리를 잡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밑꼬리가 일봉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이만큼. 그럼 월봉상의 꼬리가 지금 어디 살짝 생긴 거예요. 이만큼. 그렇죠? 그럼 만약에 코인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쭉 올라온다. 쭉 올라온다라고 하면 이 위에서 잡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가격에서 확인을 빨리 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다? 이 자리라는 거예요. 네, 좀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래서 지금 확인을 해야 될 것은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된다. 큰 그림 월봉상에서 봤을 때는 계속 기다리셔야 돼요. 근데 일봉상에서 그나마 아주 빨리 짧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 라인이다 라는 것 반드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